십이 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근과 계수의 관계를 한번 알아보고 시작하겠습니다. 삼 차 방정식을 한번 써보면 x의 세제곱 더하기 bx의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는 영, 어, a가 영이 아닌 삼 차 방정식이 있다면 세근을 알파, 베타, 감마로 했을 때 세근의 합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b, 그리고 두 근의 곱 알파, 베타, 베타, 감마, 감마, 알파는 a분의 c, 세근의 곱 알파, 베타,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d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우리는 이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항상 숙지해야 되고 이 내용에 맞춰서 십이 번 문제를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주어진 이 삼 차 방정식에서 세근을 일 알파 베타로 주어졌기 때문에 근과 계수의 관계를 한번 써본다면, 자, 세근의 합 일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k 플러스 이, 그리고 두 번째 두 근의 곱의 합 일 곱하기 알파 더하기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곱하기 일은 k제곱 마이너스 사, 세근의 곱 일 곱하기 알파 곱하기 베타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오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각각의 식을 좀 정리해 본다면 마지막 식에서 알파 베타는 오가 되겠네요. 그리고 이 값을 요 두 번째 근과 계수의 관계에 대입한다면 이 부분이 오가 되기 때문에 좌변을 알파 더하기 베타로 간단히 해주고, 그리고 요 플러스 오는 k제곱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. 알파 더하기 베타에 관해서 풀면 오를 우변으로 이항했을 때 k제곱 마이너스 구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첫 번째 세근의 합에서 역시 알파 더하기 베타에 관해서 풀면 우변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로 분배되기 때문에 좌변의 일을 우변으로 이항해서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두 번째 근과 계수의 관계에 알파 더하기 베타 값을 첫 번째 좌변으로 대입을 해주면 k제곱 마이너스 구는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. 좌변으로 이항을 해주면 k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육은 영이 되고, 인수분해해서 k값을 찾으면 k 플러스 삼, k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됩니다. 그래서 k값이 두 개가 나오네요. 마이너스 삼 또는 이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각각에 대하여 이제 값을 찾아보면 첫 번째 k가 마이너스 삼이라면 우리가 문제에서 어, 이 케이 플러스 알파 더하기 베타니까 알파와 베타를 각각 구하는 것이 아니라 알파 베타 값을 한 번에 구했을 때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어, 바로 위에 있는 식, 밑줄된 식에 k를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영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k가 이라고 한다면 k에다 이를 대입하게 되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그 값이 마이너스 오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문제에서 말하는 이 케이 플러스 알파 더하기 베타 값이 일 번 경우에는 마이너스 육이 나올 것이고요. 그 같은 이 케이 플러스 알파 더하기 베타 값이 이 번 경우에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게 되겠습니다. 어, 보기를 보니까 일 번과 삼 번에 둘 다 답이 있는데 그러면 하나 조건을 더 고려해야 되나 봅니다. 그럼 좀 살펴보겠습니다. 지금 우리가 알파, 베타를 각각 찾지는 않았는데 지금 이 경우에 답이 두 개가 돼버렸기 때문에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알파, 베타가 오인 경우까지 고려해서 어, 근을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요 알파 더하기 베타가 영, 알파 베타가 오인 경우에 근을 찾아본다면요. 어, 알파 더하기 베타는 영에서 베타에 관해서 풀고 마이너스 알파죠. 그 곱에 베타의 값에 대입을 해주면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은 오가 되어서 알파 제곱이 마이너스 오가 되니까 허근이 나오겠네요. 허근이. 근데 문제에서는 세 실근이라는 조건 때문에 이 삼 번, 아, 일 번 k가 마이너스 삼일 때는 답이 될 수 없겠습니다. 참고로 k가 이일 때도 확인을 해보면 지금 요 식에서 베타에 관해서 풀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알파가 되고 요 베타 자리에 대입을 해, 하게 해주면 알파 괄호 열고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알파는 오가 되고 어, 내림차순 정리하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오 알파 오도 좌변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오는 영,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플러스 오는 영이 되는데요. 아, 참 너무 오른쪽으로 와서 이제 왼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씩 넘어가서 지금 이 이 차 방정식이 실근이 갖는지 판별식을 간단히 지금 우리가 해보면 판별식이 어, 지금 b가 오이기 때문에 오의 제곱 이십오 마이너스 사 에이씨, a는 일이고 c가 오가 되겠죠? 이십. 그러면 오가 나오기 때문에 영보다 크겠습니다. 그러면 이때는 실근을 갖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십이 번의 정답은 어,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.